아이고, 고맙습니다, 대근이님.
후후후. 생일 축하해요. 겨영.
오늘 메뉴는 케이크이어야 할 것만 같지만 칼국수예요. 아이고, 배불러. 나 오늘 생일이라서 아바타 뽑기 하고 싶어요. 운영자 선생님께서 나한테 선물로 영웅 아바타, 전설 아바타 줄 수도 있잖아요. 아닌가요? 참을까?
별풍선 1562개 감사합니다.
이게 봐봐, 좀 안 하거든.
하나뿐인 다윤이기에 너무 고마워.
뭐 이렇게 해요? 아니 의의가 없네.
일단 오늘 생일이라서 복구비도 받았겠다. 충전할게요. 좀만 뽑아볼까? 한 10번만 눌러볼까? 저 칼국 또 줘!
킹아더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
겨우링 겨우링. 안 더럽게 했다 최대한. 오늘은 안 더러웠지? 인정? <laughs> 그치, 근거리랑 마법은 해야지. 다 했어요. 근거리랑 마법은. 이건 한번 해볼까? 근접 회피? 탕그? 탕그 6강? 어? 할만한데? 아, 근데 지팡이가 비싸더라. 탕그는. 법봉이는 축 발라야 돼. 그러면은 1180원 살까 그냥? 어떤데? 얘도 한번 봐보자. 1600원? 얜 좀 에바 참친 것 같은데? 3개만 질러볼까? 아이, 대판레마 하면 되지. 아우, 비싸. 샤발. 아, 제발 하나 안에 되게 해주세요. 아! 아, 5강까지 붙어. 아. 안 돼. 아, 뭘 강질러. 뭔 소리야. 정신 나왔어? 난 안 낚여. 아, 온대? 비싼 거라고. 하나에 5,000원짜리라고. 무기 축 말고 질러서 붙으면 1,000개? 도전. 와, 맛있당.
이라고 그랬는데.
아씨, 2세트 사니까 붙어버리네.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. 근데 이걸 둔다고 내가 지금 이거를 효율적으로 쓰느냐, 그것도 아님. 눈 들어가면 뽑기 뽑아버리니까. 그래서 말인데, 생일이니까. 생일인데. 그죠? 생일인데. 생일이라서! 제발! 마지막. 헉! 제발! 자연산 전설 제발! 생일이라서!
아, 희귀. 아쉽다. 하, 까비요. 영웅 하나 주나? 두 번 할 수 있는데, 두 번. 실패하면. 비나이다. 아, one more. 제발. 아! 생일인데. 아, 속상하다. 생일인데. 기분이다. 생일이니까. 나 생일이에요. 영자님. 영자님. 네, 오늘 받은 거 그냥 다 넣었어요. 진짜 저는 병신이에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저는 현명한 투자를 하는 거죠. 맞죠? 빚은 안 냈으니까. 헉! 제발. 한 번만. 제발요, 한 번만요, 영자님. 제발 한 번만. 전설 제발. 생일인데. 합성이나 합시다. 제발. 아, 확률 이거 맞아요? 이거 확률 맞나요, 영자님? 제가 여기서 벌써 영웅 아바타 합성 도전을 6번 했는데요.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답니다. 영자님. 영자님! 저 생일인데요!
Odin, Valhalla Rising.
코코야! 왔어! 우리 아영이 왔어! 겨울머리, 겨울머리. 구찌 귀걸이 선물해준 우리 코코 왔어? 야, 근데 오늘 받은 밥그릇 다 캐시 충전했어.
하트코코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나이스. 넌 내 여자야. 친분이 있구나? 와, 섭섭하네. 깐부예요. 코코가 제 깐부예요. 일본 동생이에요. 세상에 둘도 없는 앤데. 야, 너 왜 웃기만 해? 사람들이 아닌 줄 알잖아. 씨, 뒤질래? 야! 너 씨, 만나면 보자. 야! 야! 또 헤헤만 하네. 부질없다. 진짜. 이제 와서?
하트코코님 별풍선 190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고마워. 나이스.